빨리 좀 들어오게 좀 유도 좀 하세요.
야당이 야당이니까 이해를 나도 하는데 뭐 야당이 야당성 보여주기 위해서 뭐 소리를 좀 세게 낼 수도 있고 하지만 이거는 이런 보여주기 식으로는 안 된다. 왜 오후에 이재명 대표가 여기 들어와서 또 뭐 국회에 뭐 활동하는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. 국방위가 이렇게 싸우고
국민들은 신원식 장관 후보자의 그런 막말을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. 그리고 그때 사과는 했지만 사안별로 진정 어리게 사과하도록 요구했는데 사안별로 하지 않았죠. 진정성도 그렇고. 그래서 부적격으로 의견을 낸 것이고 정의당과 우리 민주당에서는 그러면 대통령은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국민의 준엄한 목소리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냥 임명해버린 거죠. 들어와서 시작하시죠. 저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.
아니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떼달라는 거예요. 그리고 신원식 장관 막말 얘기하는데 아니 그 얘기로 하면 우리는 할 얘기 없겠어요?
아니 그 정권은 할 필요 없고.
아니 공직자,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왜 야당만 얘기하냐는 거지.
네, 네.
아니 성남시장 하면서 형수 쌍욕한 사람도 있어요.
아, 여기 왜 거기 나와요?
어?
지금은 아니 그거는 얘기할 게 아니죠.
아니 우리 저 신 장관은 아니
지금은 지금 장관에 대한 얘기만 나오는, 장관에 대한 개인적인 것이 여기 어디 국민의힘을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.
장관은 자연인일 때 얘기한 거예요. 자연인일 때.
예비역 삼성 장군이 어떻게 자연인입니까?
아니 옷 벗었는데 자연인이죠.
법적으로는 자연인이지만은 도덕적이나 여러 가지는 중공인이죠, 실제.
시면. 아니 그럼 이재명 대표 성남시장 공인 아닙니까?
왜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나와요?
아니 그러니까 사과했다 이거지.
왜 여기에 이재명 대표가 나옵니까?
아니 그러니 우리 장관이 사과를 충분히 했습니다.
여당이 공정하게 하면 되나 이게?
여러 번 얘기했습니다. 어? 그런데 지금 임명된 장관을 지금 임명 철회하라고 하면 이걸 자 임명 철회를 하라고 하는 거는 이 회의를 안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.
왜 이재명 대표 얘기가 나와요 거기서? 이승전 이재명이야. 하지 못할 사유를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거지. 세상에 여기 뭐 여당 의원들이 런을 하고 있어. 다 도망가고 어디가 있어. 여기서 앉아서 얘기를 하시라고요. 어디 딴 데 가서 얘기하지 마시고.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왜 나와요 여기서? 국방부 장관 얘기를 하고 있는데.
아니 막말 얘기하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내 말 틀렸어요?
아니, 이제 왜 막말은 지금 신원식 장관에 대한 막말을 얘기하는 거지 하고 왜
여당이 할 소리를 해야지.
그러니까 신원식 장관이 막말을 했다고 얘기하는데 자연인일 때 한 거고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을 하면서 쌍욕을 한 거라는 거예요.
여기에 왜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요?
그럼 대비가 되잖아요.
그러니까 들어와서 앉으셔서 얘기를 하시라고.
그러니까 들어와서 얘기를 하시라고.
아 이거 떼라는 거예요.
들어와서.
이걸 장관으로 인정을 안 하겠다면 임명을 철회하면 누구하고 하자는 거예요.
이 정도면 야당이 부적격 장관에 대한 환영 인사로 충분합니다. 그 정도도 못 받아들입니까?